반갑습니다. 우리 용인 시민 여러분. 이재명! 이재명! 시흥에서 조정식 공동선대위원장님 오셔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유월 삼일 날 꼭 투표를 하셔야 합니다. 친지들까지 다 찾아내서 오늘부터 전화 좀 돌려주십시오. 이렇게 호소드립니다. 저는 잘 될 거라고 희망하고 기대하지만 우리가 전혀 이 상황을 갖다 낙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 역사를 구한다, 우리의 경제를 구한다, 이렇게 사명감 가지시고 최선을 다해서 이재명 후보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